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아직까지도 제가 제일 애정하는 컨텐츠인 좀비 방어전이 이번 업데이트로 좀 바뀌었더라고요. 일단 레벨이 20레벨까지 상향이 됐고요. 보스 토벌전처럼 지원 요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저희 camp는 업데이트 전에 제일 높았던 15레벨을 클리어한 상태라서 자동으로 16레벨로 첫 도전하게 됐는데, 와, 체감 레벨이 훅 높아진 기분? 거기다가 갑자기 좀방에서 못 봤던 몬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영상 자세히 보시면 저 약간 멘탈 흔들리는 게 <laughs> 느껴지실 거예요. 일단 장원 방어는 이 거미 같은 산토파니 몬 나왔던 거 외에는 그럭저럭 괜찮았어요. 제 사랑 전기장판 덕분에. 근데 확실히 zombie들이 전기장판을 뚫고 더 잘 들어오는 느낌? 그런 거는 있었어요. 이렇게 산토파니에서나 보던 몬이 갑자기 튀어나오죠. 네. 자, 이제 문제는 시청 방어예요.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무난하다 싶었는데 <laughs> 이 산토 몬스터가 나와가지고 막 붙잡는 거예요. 와, 이때부터 약간 멘붕이 <laughs> 지금 보이시죠? 난리 난 거. 와, 아니 산토 미생, 아, 산토 몬스터 나오면 나온다고 미리 예고를 좀 해주지. 와, 진짜 놀랐어요. 이때부터 약간 진짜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원래 여기까지 zombie들이 오지도 못하거든요. 저기 앞에서 다 녹는데 깜짝 놀랐잖아요.
심지어 이렇게 잘 빠지기도 하고 저기 뒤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저렇게 갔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탄약함까지 갔어요. 탄약함도 없어 심지어 지금. <laughs> 얼마나 제가 멘붕이 왔었는지 아시겠죠? 그리고 계속 이제 좀 마음 추스리고 진행을 하는데 또 저 산토 <laughs> 몬스터 나와가지고 약간 또 그리고 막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더라고요. 원래 이랬나요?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뭔가 딜도 좀 확실히 레벨이 높아지긴 했지만 약간 보이세요? 산토 미생? <laughs> 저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뒷걸음질 이 와중에 막 드론 내구도 손상돼 버려가지고 안 나오고. 와, 산토 미생 달려가는 거 보셨죠? 와, 일단 얘 빨리 처리하고. 와, 그래도 그 산토 미생처럼 그렇게 엄청 세진 않았나 봐요. 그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방어를 했고요. 또 저 거미 같은 애가 위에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쟤한테 잡히면은 넘어지게 되던데 이번에는 저기서부터 기어서 오고 있죠. 그러니까 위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처음 저기서부터 리젠이 되기도 하나 봐요. 자, 이제 보스. 보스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. <laughs> 근데 멘붕 와서 <laughs> 총 빨리 갈아야 되는데. 그리고 제가 가방 정리를 하면서 구급상자를 집에 놓고 온 거를 깨달은 거예요. 그래서 이때부터 아, 피 까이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에 의료집 드론도 내구도가 다 돼가지고 부셔져가지고 완전 멘붕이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튀어나오는 거 보셨죠? 와, 다시 봐도 아찔하네요. 진짜. 저기 저 산토 몬스터가 계속 나오네요. 이때 보스는 원래 두 마리, 날아다니는 애 두 마리 나오는 거는 15레벨에서도 비슷했던 것 같고, 이게 전체적으로 멘탈이 터져서 그런지 또 다음번에 깨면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시간 대비 라운드 진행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오른쪽 위에 보시면 다른 쪽 손도 잘 안 없어지는 느낌? 저희 쪽 손이 제일 늦게 없어지네요. <laughs> 반성하겠습니다. 이거 우리 캠프원분들이 다 보고 <laughs> 계셨구나. 네, 이렇게 25웨이브까지 방어를 성공을 했고, 아니 이거 방어 끝나면은 zombie들 좀 빨리 없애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계속 얘들 죽이느라고. 뭔가 좀비 방어전이 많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레벨도 상향이 돼서, 와, 이거는 이제 정말 인원수 많은 대형 부족 아니면은 16레벨 이상, 17레벨 이상은 조금 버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 네, 저는 또 업데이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, 사랑입니다.